내일 것 미리 보는 매일 성경 이월 십육일 월요일이지만 화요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 제자들에게 오신 사건과 무리가 다시 예수님을 찾는 장면을 전합니다. 풍랑 속에서도 두려워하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임재를 드러내십니다. 이어 무리는 예수님을 다시 찾지만 예수님은 썩을 양식을 위하여 나를 찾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예수님을 찾으라고 권면하십니다. 참된 신앙은 기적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의 임재는 두려운 한가운데서도 우리를 붙듭니다. 또한 신앙은 일시적인 유익을 구하는 데 머무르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향해 방향을 잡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눈앞의 필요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위에 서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